이천이십삼 학년도 삼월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 수학 일, 수학 이 과목 구 번서부터 십오 번까지의 해설입니다. 먼저 구 번입니다. Y equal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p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에 전체의 절대값을 붙이면 x축 아랫부분을 꺾어 올려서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그린 함수 에프엑스가 x equal a와 x equal b에서 극대이고 에프에이와 에프비는 같다고 합니다. 이때 실수 p의 값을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처음에 그렸던 그래프의 함수식은 다음과 같고 이것을 미분하면 도함수가 영 되는 점은 영, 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a가 영이 되고 b가 이가 됩니다. 영에서의 함수값은 p이고 이에서의 함수값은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의 제곱 플러스 p가 되고 이것의 절대값을 씌운 것에 값이 같으므로 이 값과 이 값은 부호만 다르고 절대값은 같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식을 쓸 수 있고 이 식에서 p는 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십 번입니다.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열 번째 항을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에이엔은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이므로 에이엔은 증가하는 수열이 됩니다. 따라서 네 번째 항보다는 여섯 번째 항이 큽니다. 등차 수열의 첫째 항을 A, 공차를 D라고 하면 네 번째 항은 다음처럼 쓸 수 있고 여섯 번째 항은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 조건 가에 이런 식이 있는데 네 번째 항을 음수라고 가정하고 여섯 번째 항을 양수라고 가정하면 조건 가의 식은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 이때 공차는 사가 되고 이런 경우에 일 항서부터 구 항까지의 합을 계산해서 그 값이 이십칠임을 이용하면 첫째 항은 마이너스 십삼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 열 번째 항은 이십삼이 되고 이 이십삼이 보기에 있죠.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 때 네 번째 항은 음수, 여섯 번째 항은 양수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었는데 네 번째 항과 여섯 번째 항이 모두 음수일 수도 있고 네 번째 항과 여섯 번째 항이 모두 양수일 수도 있는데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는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네 번째 항은 음수, 여섯 번째 항은 양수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푸는 것이 맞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각 비에이씨의 크기는 육십 도이고 에이비의 길이는 이 루트 이, 비씨의 길이는 이 루트 삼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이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부의 점 P에 대하여 각 피비씨의 크기가 삼십 도, 각 피씨비의 크기가 십오 도일 때 삼각형 에이피씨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림에서 각 비피씨가 백삼십오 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삼각형 피비씨에서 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사인 백삼십오 도분의 대변의 길이 이 루트 삼은 사인 삼십 도분의 대변의 길이 피씨, 이런 식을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피씨의 길이가 루트 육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사인 육십 도분의 대변의 길이 이 루트 삼은 사인 각 C분의 대변의 길이 이 루트 이라는 식을 쓸 수 있고, 여기서 각 C의 크기가 사십오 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각 에이씨피의 크기는 삼십 도가 됩니다. 이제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x라고 두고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법칙을 적용해 봅시다. 이 식에서 이런 방정식을 얻을 수 있고 x는 루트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데 x는 이 루트 이보다도 크고 이 루트 삼보다도 커야 됩니다. 따라서 x의 길이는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가 됩니다. 따라서 삼각형 에이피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곱하기 사인 끼인 각 계산하면 사분의 육 플러스 이 루트 삼, 정리하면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삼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y equal x제곱과 기울기가 일인 직선 L이 서로 다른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난다고 합니다. 직선 L의 방정식을 y equal x 플러스 q라고 두고 직선 L과 y equal x제곱이 만나는 점 A의 x좌표를 알파, B의 x좌표를 베타라고 하면 알파 베타는 y equal x제곱과 y equal x 플러스 q를 연립해 만든 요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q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점 A의 좌표는 알파 콤마 알파 플러스 q가 되고 점 B의 좌표는 베타 콤마 베타 플러스 q가 되므로 에이비의 길이는 다음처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에이비의 길이가 이티가 되도록 하는 직선 L의 y절편을 지티라고 했습니다. 이 지티에 대하여 다음 극한을 계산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지티 자리에 사분의 이티제곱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정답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조건 가에서 g의 a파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런데 gx가 sin x이므로 sin a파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서 a는 이분의 일 또는 이분의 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에프엑스는 이것 또는 이것이 됩니다. 한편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인데 이 이 차 함수의 근이 하나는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하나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경우에는 f 합성 gx의 해는 gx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거나 gx가 영과 일 사이에 있게 되는 x값들이 됩니다. 그런데 gx는 sin x죠. gx가 영하고 일 사이에 어떤 값을 갖게 되는 x값들은 두 개가 있는데 그중 하나를 알파라고 하면 다른 하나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 또 gx의 값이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는 어떤 값이 되게 하는 x값들은 두 개가 있는데 그중 하나를 파이 플러스 베타라고 하면 다른 하나는 이 파이 마이너스 베타가 됩니다. 따라서 위와 같은 경우, 즉 y는 에프엑스가 위의 그림처럼 그래프가 그려지는 경우 f 합성 gx의 해는 알파, 파이 마이너스 알파, 파이 플러스 베타, 이 파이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 이 해들의 합은 사 파이가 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gx의 값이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어떤 값이 되게 하는 x는 파이 플러스 베타, 이 파이 마이너스 베타 두 개이고 gx의 값이 영하고 일 사이에 어떤 값이 되게 하는 x는 알파 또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따라서 f 합성 gx equal 제로의 모든 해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가 되기 위해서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처럼 그려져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 f 합성 gx의 해는 gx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와 gx가 영에서 일 사이에 어떤 값을 갖게 되는 경우 두 가지로 구해지고, 이때의 x는 gx가 영에서 일 사이에 어떤 값을 갖게 되는 x, 알파 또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gx가 마이너스 일이 되게 하는 x, 이분의 삼 파이가 돼서 이것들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가 됩니다. 이 경우가 조건 나를 만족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즉 함수 에프엑스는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 돼야 되고 에프 영은 음수, 에프 일은 양수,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왼쪽에 두 에프엑스에 대하여 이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해 봅시다. 먼저 첫 번째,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b인 경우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라는 식을 쓰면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 에프 영은 b인데 b는 음수, 에프 일은 양수가 돼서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두 번째 경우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b인 경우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된다 라는 것에서 b가 이분의 일임을 알 수 있고, 이런 경우 에프 영은 b인데 b는 양수죠. 따라서 이 경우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즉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에프 이의 값은 이분의 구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다음처럼 주어져 있습니다. x가 k보다 작은 범위에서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x는 a가 되고, x가 k 이상인 범위에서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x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비가 됩니다. 에프엑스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므로 k에서 연속이 되고 k에서 미분 가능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식을 쓸 수 있습니다. 먼저 기역, a가 일인 경우에 x가 k보다 작은 범위에서 에프 프라임 x는 일이 되고 에프엑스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므로 에프 프라임 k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기역은 맞습니다. 이제 니은, k가 삼이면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조건을 통해 쓴 위 두 식에 k에 삼을 대입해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편 첫 번째 식을 정리하면 다음처럼 쓸 수 있고, 요 두 식을 연립하면 b제곱은 삼, 즉 b는 루트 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됩니다. 따라서 니은도 맞습니다. 다음 디귿, 에프케이가 에프 프라임 케이랑 같다고 합니다. 에프케이는 다음처럼 쓸 수 있고 에프 프라임 케이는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 한편 에프엑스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므로 k에서 연속이고 k에서 미분 가능입니다. 요 세 식을 연립하면 다음 식을 얻을 수 있고 여기서 k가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첫 번째 식에 대입하면 b가 루트 삼분의 일임을 확인할 수 있고 따라서 a는 삼분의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완전한 에프엑스를 쓸 수 있습니다. x가 k보다 작은 범위, 근데 k가 일이라고 했으므로 x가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 에프엑스는 다음처럼 써지고 x가 일 이상인 범위에서는 에프엑스가 다음처럼 써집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그리면 다음처럼 그릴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한편 일에서의 함수값은 삼분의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육이고 x가 영에서부터 일까지 y는 에프엑스와 x축이 만드는 도형은 직각삼각형이므로 그 넓이는 다음처럼 구해집니다. 또 x가 일 이상인 부분에 이 차 함수를 인수분해하면 다음처럼 정리되므로 요점의 좌표가 루트 삼이 돼서 일에서부터 루트 삼까지의 넓이는 다음의 적분식으로 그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계산하면 결과는 삼분의 일이므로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삼분의 일이다 라는 진술은 맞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십오 번입니다. 모든 항이 자연수인 수열 에이엔이 일 항서부터 육 항까지 있는데 일 항은 일이고 육 항은 삼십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도록 하는 모든 두 번째 항의 값의 합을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수열 에이엔은 위와 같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수열의 정의에 따라 앞에 두 항의 합이 홀수인 경우에 그 다음의 항은 홀수 그대로 써지고, 앞에 두 항의 합이 짝수인 경우에는 그 다음의 항이 앞에 두 항의 합의 절반으로 구해집니다. 지금 이 경우에 여섯 번째 항은 삼십사이므로 앞에 두 항의 합, 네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의 합은 육십사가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이 모두 짝수인 경우와 모두 홀수인 경우 두 가지가 가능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경우, 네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이 짝수인 경우에 다섯 번째 항이 짝수이므로 세 번째 항도 짝수가 돼야 됩니다. 또 네 번째 항이 짝수이므로 두 번째 항도 짝수가 돼야 되고, 세 번째 항이 짝수이므로 첫 번째 항도 짝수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첫 번째 항은 일이라고 했으므로 이런 경우는 조건에 맞지 않습니다. 이제 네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이 모두 홀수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이런 경우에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만 결정하면 되는데, 먼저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이 모두 짝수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첫 번째 항은 일이라고 주어져 있죠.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을 합해서 세 번째 항을 만드는데, 첫 번째 항이 일인 경우에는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합이 홀수가 되고 그것이 세 번째 항이 됩니다. 그런데 세 번째 항이 짝수라고 했으므로 모순이 생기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 에이엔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항이 짝수이고 세 번째 항이 홀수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두 번째 항이 짝수이므로 두 번째 항을 이엠으로 둘 수 있습니다. 이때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과 첫 번째 항의 합이므로 이엠 플러스 일이 되고, 네 번째 항은 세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합이므로 사엠 플러스 일이 됩니다. 다음 다섯 번째 항은 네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의 합으로 구해집니다. 그런데 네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의 합이 짝수죠. 따라서 이것을 이로 나눈 값이 다섯 번째 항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항은 홀수라고 했으므로 m은 짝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여섯 번째 항은 다섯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합으로 구해지는데 다섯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합도 짝수죠. 따라서 이것을 이로 나눈 값이 여섯 번째 항이 됩니다. 문제의 조건에 여섯 번째 항이 삼십사라고 했죠. 따라서 이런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만족하는 자연수 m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이런 경우를 만족하는 수열 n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 항이 홀수고 세 번째 항이 짝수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두 번째 항이 홀수이므로 두 번째 항은 다음처럼 쓸 수 있고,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과 첫 번째 항의 합으로 구해지는데 그 합이 짝수이므로 이것을 이로 나눈 값이 세 번째 항이 됩니다. 세 번째 항이 짝수라고 가정했으므로 n은 짝수가 됩니다. 다음 네 번째 항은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의 합으로 계산이 되고, 다섯 번째 항은 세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합으로 계산이 됩니다. 또 여섯 번째 항은 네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으로 계산이 되는데 이것이 짝수이므로 이것을 이로 나눈 값이 여섯 번째 항이 됩니다. 여섯 번째 항이 삼십사라고 했으므로 여기서 n은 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조건을 만족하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 두 번째 항은 십구가 됩니다. 다음 두 번째 항이 홀수, 세 번째 항이 홀수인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항이 홀수라고 했으므로 두 번째 항은 다음처럼 쓸 수 있고, 세 번째 항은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합으로 계산이 되는데 그 합이 짝수이므로 그 값을 이로 나눠서 세 번째 항으로 삼게 됩니다. 따라서 l은 홀수가 됩니다. 네 번째 항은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의 합으로 계산이 되는데 그 값이 짝수이므로 이것을 이로 나눈 값이 네 번째 항이 되고, 다섯 번째 항은 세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합으로 구해지는데 그 값이 짝수이므로 이때도 이 값을 이로 나눈 값이 다섯 번째 항이 됩니다. 여섯 번째 항은 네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의 합으로 계산이 되는데 그 값이 짝수이므로 이것을 이로 나눈 값이 여섯 번째 항이 됩니다. 그 여섯 번째 항이 삼십사가 되도록 하는 l의 값은 이십오가 되고 이것은 모든 조건을 만족하므로 이런 경우에 두 번째 항은 사십구가 됩니다. 따라서 문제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번째 항은 십구와 사십구가 되고 이것들의 합은 육십팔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